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예루살렘으로 가시면서 세 번째 수난 예고를 하시는 장면입니다. 마태복음은 총 세 번의 수난 예고를 하시는데요. 그 마지막 장면이죠. 십칠 절 보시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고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예수, 예루살렘으로 이제 곧 입성하시는 장면이에요. 자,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목적을 다시 한번 분명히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이유, 궁극적으로 이 땅에 오신 이유, 그 목적, 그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바라보시는 것은 예루살렘, 화려한 그 예루살렘 성이 아니고 아, 그 수많은 사람들과 번화가와 어떤 예루살렘 성전, 종교적으로 발달하고 많은 사람들이 종교적 제의를 하는 그 화려한 도시, 그러나 그곳에서 예수님이 바라보시는 것은 십자가입니다. 너무나 명확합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목적, 그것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서 가시는 거예요. 그러나 죽음으로 끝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거기에서 부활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본질적 사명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자신의 그 사명을, 그 사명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기 위해서 제자들 앞에서 자신의 수난 예고를 하십니다. 이것은 예언적인 선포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예언적 선포를 통해서 자기가 가야 할 것, 바라봐야 할 것을 자기 자신에게 다시 한번 분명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길을 벗어나지 않도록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것을 선언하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그 예언적 선포를 통해서 십자가를 다시 명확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언적 선포는 우리의 삶을 사명의 길에서 탈락하지 않도록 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믿음으로 승리를 선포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지금 믿음으로 이미 승리를 선포하고 계시잖아요. 내가 죽을 것이지만, 고난을 당할 것이지만, 그러나 다시 살아날 것이다, 다시 부활할 것이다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이 왜 없겠습니까? 고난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고난이 있겠지만 그 고난을 승리할 것이다, 그것을 극복할 것이다. 여러분, 그 고난 앞에서 믿음으로 선포해 버리십시오. 그것은 여러분, 어, 다 막연한 어떤 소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건 약속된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고난이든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은 힘을 우리에게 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면 반드시 어떤 역경도 우리는 돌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믿음으로 먼저 선포하십시오. 문제의 크기나 문제의 어떤 형편을 바라보지 마시고 어떤 산과 같은 문제가 내 앞에 있을지라도 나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것이다. 믿음으로 선포하시면 그 예언적 선포를 통해서 모든 높은 산들이 평탄한 땅이 되고 말 것입니다. 아픔과 환난이 있겠지만 부활의 신앙으로 승리할 것이라고 선언하십시오. 어떤 상황이든 어떤 시간이든 어떤 사람 앞에서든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서 이 믿음의 예언적 선포를 하신 것처럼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이 선포를 하십시오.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나는 승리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미 이겨시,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선포하십시오. 또 세상을 향해 선포하십시오. 아무리 세상이 어지럽고 아무리 복잡하고 아무리 세상이 크게 나에게 다가와도 세상을 향해 선포하십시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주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걸 선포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특별히 악한 영적 세력들을 향해서 선포하십시오. 우리를 공격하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러 가는 악, 악한 세력들 앞에서 선포하십시오. 너희가 잠깐 나를 넘어뜨릴 수 있겠지만 나는 다시 일어날 것이다. 하나님이 승리하셨다. 그것을 승, 선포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고난 앞에서 주눅들거나 움츠러들지 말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맞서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게 믿음이에요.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예루살렘, 그 예수님께서 입성하시는 그 도시에는 예수님을 삼킬 죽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죽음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를 향해서 부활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골리앗 앞에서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했던 다윗처럼 우리는 우리 앞에 거대한 문제를 향해서 예언적 믿음의 선포를 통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열려지는 역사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죽음을 넘어 부활을 보시는 예수님처럼 골리앗 앞에서 더 크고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다윗처럼 오늘 우리 앞을 가로막는 문제 앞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실 성령의 역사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며 예언적 선포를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이게 예수님의 수난 예고에 들어있는 이 놀라운 영적인 원리예요. 그래서 마태복음의 이 세 번의 수난 예고를 통해서 예수님은 자신의 사명, 십자가를 분명히 하시고 그리고 고난이 있지만 죽음이 있지만 그 죽음을 이기실 것이고 부활의 영광으로 나아갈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에는 이런 예수님의 수난 예고 앞에서 제자들의 누가 크냐 또 다투는 거예요. 특별히 이 제자들의 갈등을 유발시킨 사건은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 곧 야고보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우리 아들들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좀 앉혀달라고 인사청탁을 하는 장면 때문에 이것이 촉발이 되었죠. 자, 이 장면을 본 제자들이 분개했습니다. 분노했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갈등이 일어나고 그 안에 분열이 일어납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은 이미 포도원 품꾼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는 경쟁이 아니다. 하나님 나라는 뭔가 돈으로 보상받는 그런 나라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세상 개념으로 하나님 나라를 설명할 수 없다. 하나님 나라는 주인을 위해서 일하는 그 자체가 영광이다. 하나님 나라에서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일했는지, 내가 어, 그 일 때문에 얼마나 보상받았는지에 대한 금전적인 어떤 보상의 개념이 아니라 내가 누구를 위해서 일하는, 내가 일하고 있는 이분이, 이 주인이 누구신가 하는 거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일했는가, 남들보다 내가 얼마나 더 보상을 받았는가, 그게 아니고요. 내가 헌신하고 충성하는 이 주인이 누구신가, 내가 이 주인을 위해서 일하고 헌신하고 충성했다면 여러분, 그 선하신 주인을 위해서 오래 일하는 것이 영광이고 감사해요. 이미 천국에 대한 개념을 예수님은 설명하셨습니다. 크고 작음이 아니다. 얼마나 더 많이 받고 얼마나 덜 받는가가 아니다. 남들보다 내가 얼마나 더 벌었느냐, 얼마나 더 많은 보상을 받았느냐 하는 그런 경제 논리가 아니다. 누구를 위해 섬기는가, 누구를 위해 일하는가, 네, 그 원리를 설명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내가 그 주인을 위해서, 선하신 주인을 위해서 일한다고 한다면 얼마를 일했든 그것은 영광이고 그 자체가 은혜다라고 하는 것이 천국, 하나님 나라의 핵심 가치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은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누가 더 큰 자리, 높은 자리 앉을 것인가를 놓고 싸우고 있는 겁니다. 그럴 이 장면에서 예수님은 다시 제자도의 핵심 가치를 한 번 더 말씀하시죠. 네, 그게 뭡니까? 바로 섬김입니다. 섬김.
그래서 이십육 절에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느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십팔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자, 하나님 나라 핵심 가치, 예수님이 마태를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시는 제자도의 핵심 가치 뭡니까? 바로 섬김이라는 것. 섬기는 자가 큰 자다. 섬기는 그 자체가 복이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도 섬기려 함이다. 연약한 자, 작은 자, 어린아이들, 종들, 하나님 나라는 이런 자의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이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는 맹인 두 사람을 고치는 장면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리고의 두 맹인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예수를 향해서, 이제 예수님이 지나가시고 나면 더 이상 예수님을 볼 기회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간절히 예수님께 부르짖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맹인들도 주여, 주여, 주여 세 번, 다윗의 자손이여, 그들의 간절한 신앙 고백, 예수님 외에는 소망이 없다라고 하는 확실한 그 믿음, 그것이 이 맹인들에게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며 자비를 구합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고백하는 거죠. 예수님을 유일한 소망이요 그들의 주인이라고 고백합니다. 자, 여러분, 그들이 이제 예수님께 뭐, 내가 뭘 해줄까? 그러자 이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를 고쳐주소서, 우리를 보게 좀 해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눈을 뜨게 해달라, 보게 해달라, 우리 이, 어, 우리의 시각 장애를 고쳐달라. 여러분, 이것은요, 메시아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메시아만이 할 수 있습니다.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만이 할 수 있는 그 일이에요. 그들의 눈이 떠지는 것. 여러분, 그들이 입술로만 주여, 다윗의 자손이여 했다면 이 요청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들 안에 진정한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의 눈을 뜨게 해달라고. 예수님을 입술로만 주님이라고 하고 메시아라고 고백한다면 예수님이 뭘 해줄까 할 때 그들이 믿음이 없었다면 뭐라고 했을까요? 돈 좀 주십시오. 한 푼만 주십시오.
먹을 것 좀 주십시오. 그런 고백을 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깨닫는 거예요. 그 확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 당신은 메시아이십니다. 그러니까 내 눈을 뜨게 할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는 거죠. 그것이 그들 안에 있었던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가죠. 삼십사 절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자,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장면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시는 길, 물리적으로는 함께 있지만 예수님을 따르고 있지만 그들은 예수님 바로 눈앞에서 누가 크냐 작으냐 한 자리 차지하려고 다투고 싸우고 분열하고 갈등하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곁에 머물지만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제자의 온전한 모습은 아닙니다. 영적으로 오히려 이들이 맹인입니다. 그러나 곧 보게 된 맹인이었었던 자들, 그들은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의도적인 이 마태의 배치라고 볼 수 있죠. 누가 진짜 제자인가? 누가 진짜 맹인인가? 누가 진짜 영적인 맹인이고 영적인 진정한 제자인가? 누가 진짜 예수님을 따르는 자인가? 이 두 장면을 비교하며 마태는 우리에게 오늘 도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제자입니까? 아니면 눈, 눈뜬 장인입니까? 장님입니까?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온전히 따라가는 참된 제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됨을 우리가 확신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어떤 문제가 닥치든 예언적 선포를 통해서 이미 승리하신, 이미 복을 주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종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 주셔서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형편이든 문제보다 하나님을 더 크게 보며 죽음 이후에도 반드시 부활이 있음을 믿고 끝까지 예수님을 쫓아 따라가는 참된 영적 제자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 주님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삶의 모든 막힌 것들이 열려지며 그 형통케 하시고 열어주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은혜를 감격하며 오늘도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인생 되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